필드여지도.
아, 사실 제가 여기 그늘집의 추억이 많이 없어요.
네.
제가 지난 칠 년 동안 여기를 라운딩 하다가 처음 가본 거예요. 올해.
아, 그늘집을요?
네, 왜냐면은 제가 여기가 시합 코스라고 했었잖아요.
네.
저희는 시합을 하면은 그 웨이팅이 없어요. 끝나면 바로 넘어가야 돼요. 그 다음 홀을.
아, 아.
네. 그랬는데 갔었을 때 사실 음식 잘 기억 안 나요.
그럴 수 있죠. 뭐 그늘집에서 뭘 먹었는지 기억도 안 날 수도 있고, 뭐 지금 전후를 너무 깔끔하게 쳐가지고 기분이 좋아가지고 굳이 뭘 안 먹어도 배부를 수도 있고.
네. 그쵸. 그래서 이 회원님들과 갔었을 때 다른 음식을 먹었었던 건 많이 없었었고, 저는 그냥 간단히 맥주 한 잔씩도 했었어요.
음. 이게 술쟁이라고 소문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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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주 먹어야 되잖아요.
그쵸, 먹어야죠. 시원하니까.
네, 네.
저 그늘집이니까 저희 한잔해요.
짠.
짠. 자, 후반전 시작할게요. 필드여지도, 필드 여지도.
<laughs> 필드 여지도.
자, 좋습니다. 이번에 동코스예요. 동코스 첫 번째 홀, 파포 홀이고 핸디캡 팔 번 홀입니다.
네.
블루는 삼백육십오 미터, 화이트 삼백사십육 미터, 레이디 이백사십사 미터입니다. 자, 여기가 왼쪽으로 굽은 dogleg 홀이라고 해요.
네. 저는 그래서 동코스에서 승부를 많이 보는 편이에요.
어, 어, 이제 좀 달라 보여.
네. 갑자기?
숨겨왔던 손톱을 딱 이렇게 하는 건가요?
어. 네. 왜냐면 전반에 제가 북코스에서 몸도 잘 풀었었고 원언더로 잘 넘어왔어요.
네. 음.
이유는 코스 매니지먼트 잘 해서.
음.
그러면 이제 그만한 자신이 있겠죠?
음.
그럼 후반을 당연히 걸어야죠.
그쵸.
네. 그럼 말씀대로 여기 보다시피 왼쪽으로 dogleg 왼쪽으로 이렇게 가는 홀이에요.
네. 네.
근데 대부분 가운데를 보려다가 우측으로 많이 밀려요. 네, 왜냐면은 그만큼 dogleg 왼쪽이 심한 홀이거든요.
어, 네. 음.
저, 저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도 아니고 여기 홀은 좀 왼쪽을 많이 보는 편이에요.
음.
왼쪽을 가면 페어웨이가 되게 넓어요.
아.
네.
저는 저 같은 아마추어 입장에서는 이때 이제 캐디분이 말씀해 주시잖아요.
네.
이제 왼쪽으로 보세요라고 하면 백 퍼센트 믿어요.
어.
이럴 경우에는 어쩜 이렇게 말을 잘 들어?
네.
이럴 정도로 그 볼 수가 없잖아요.
<laughs> 어. 네.
왼쪽에 이제 어떤 세상이 펼쳐져 있는지 모르니까 그냥 무조건 왼쪽으로 하는 거예요.
네. 태광 씨씨는 캐디분 말을 들어도 좋아요.
아, 그래요?
네. 왜냐면은 다 좋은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여기서 아마추어도 이제 캐디님의 말씀 듣고 왼쪽을 무조건 겨냥해서 빵 치는 거죠.
음. 네. 네.
그럼 어떤 세상이 펼쳐져 있나요?
어, 이제 가면은 일단은 생각보다 우측보다는 왼쪽이 훨씬 더 넓어.
네.
그러면 가면은 시야도 훨씬 더 넓어져요.
음.
근데 만약에 자칫하다 우측을 공략하다가 우측을 가잖아요.
네.
시야도 되게 좁아질 뿐더러 거리가 엄청 멀어져요.
음.
오비가 나는 한이 있더라도 나는 무조건 왼쪽으로 칠 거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 치세요.
음. 음.
음, 왼쪽에 뭔가 웅장한 숲이 있더라도 그냥 믿고 치, 치셔야 돼요.
네. 음.
그러면 좋은 스코어를 낼 수가 있어요.
동코스 첫 번째 홀은 왼, 왼.
네, 왼, 왼.
왼, 왼.
네.
좋습니다.
거의 칠십, 팔십 미터가 남을 수도 있어요.
아, 그래요?
왼쪽으로 많이 가다 보면, 어.
음.
그래서 왼쪽으로 공략하세요.
왼쪽 좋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파포에서 거의 또 이제 백 미터 남았겠네요.
칠십 미터 남았어요.
칠십
잘 맞았어요. 네. 승부수를 걸었었는데 좋은 결과가 지금 나왔어. 네.
음, 음. 칠십 미터 올려야죠.
참, 어떻게 안 올려요? 그냥 올라.
그죠?
눈 감고도 치는 게 칠십 미터예요.
<gasps> 그만해, 그만해.
아니, 아니.
어떻게 눈을 감고 쳐.
아, 아, 이건, 이건, 이건 좀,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그쵸?
<laughs> 네.
정정하겠습니다.
네.
자, 올렸어요.
네.
어떻게 그린이 넓은 편인가요?
마찬가지로, 아니, 마찬가지로 칠십 미터 쳤을 때도 풀스윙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저 같은 경우에 또 한 클럽 더 여유롭게 잡고, 사분의 삼 백스윙과 또 이제 그 사분의 삼 끊어서 치는 걸로 쳐요.
네. 음. 음.
후반도 마찬가지로. 왜냐면 결과가 전반에 계속 좋았기 때문에 이걸로 계속 이제 밀고 가야 돼요.
음. 음.
갔는데 삼 미터 이제 퍼팅이 남았습니다.
네.
네.
나왔습니다.
네. 태광도 이제 후반도 동코스도 마찬가지로 그린이 그렇게 넓은 편이 아니에요. 또 좁아, 작아.
네. 네.
올라가면 거의 다 버디 찬스고 라이가 그렇게 뭐 한 클럽 이상 보는 곳이 많이 없어요. 그리고 그린 스피드 정말 빠른 편이 아니에요.
음.
겨울 아닌 이상 거의 다 느려. 네, 엄청 뭐 유리알같이 빠른 편이 아니어서 그냥 핀 보고 바로 치면 돼요.
뭐 또, 뭐, 버디 하셨어요? 뭐 하셨어요?
이렇게 하면 버디였다고 못하죠. 아, 파했어요.
그죠. 제가 그렇게 분위기를 좀 만들었어요.
아, 파했어요. 아, 파했어요.
아, 파!
파했어요. 네, 네.
축하드립니다. 이거 동코스 첫 번째 홀에서 파를 하셨어요.
<laughs>